유행안타는
하나, 둘, 셋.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오늘은 코코와 함께 인사를 드립니다. 아내가 십 년째 키우고 있는 강아지예요. 자, 가봐. 아, 귀엽죠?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절대 유행을 타지 않는 겨울 기본템, 겨울 필수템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초입에 원래 이 영상을 좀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까지 아직 진정한 겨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일월 달이 되면서 엄청난 한파가 몰아치고 저 스스로도 너무 춥다고 느끼고 있어서 진짜 겨울이구나, 추위를 대비하기 위한 아이템을 말씀드릴 때가 됐다. 아, 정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말씀드릴 건데 그 아이템들 중에서 아, 좀 이런 유형들은 좀 괜찮다, 그리고 이런 걸 고르실 때는 이런 방법으로 고르시면 좋다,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클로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추천드릴 아이템들은 정말 절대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들. 소장을 하시게 되면 내년, 내후년, 내내, 내후년, 내내, 후후후, 후년까지 착용을 하셔도 어, 뭐야, 왜 저거 아직도 차는 애가 있어? 아직도 저런 걸 입고 다니는 애가 있어? 라는 소리를 절대 들으시지 않으실 수 있는 절대 유행 타지 않는 아이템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첫 번째 카테고리는 머플러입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머플러를 제가 들고 있는데요. 겨울에는 머플러가 필수예요. 잘 보세요. 그냥 이렇게 니트만 입었을 때랑 이런 거 그냥 대충 이렇게 딱 걸쳤을 때랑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좀 되게 파리지앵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머플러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착장을 선택을 하시든 훨씬 더 멋스럽게 해주면서 좋은 효과까지 있는, 예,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일단 아, 이런 머플러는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싶은 게 어, 여러분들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 그런 브랜드 심볼이나 뭐 특유의 패턴이나 로고가 있는 그런 머플러들은 좀 유행을 타고 시간이 지나면 좀 촌스러워질 가능성이 있어요. 농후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가지셔야 할 머플러는 바로 그냥 이제 색상이 이런 거, 이런 디자인의 머플러는 정말 어떤 브랜드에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런 그레이 색깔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어떤 아우터에도 좀 소화하기가 쉽기 때문에. 아예 solid 패턴이나 아니면은 패턴이 있어도 이렇게 아예 엄청 크게 엄청 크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그런 수준의 좀 단순한 머플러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렇게 패턴이 단순한 머플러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좀 소재가 좋은 걸 고르시는 게 좋아요. 캐시미어 같은 거. 지금 이 머플러도 캐시미어 백 퍼센트거든요. 근데 캐시미어가 사실은 다 같은 캐시미어가 아니에요. 명품에서 쓰는 캐시미어와 그냥 이제 보세 브랜드에서 쓰는 캐시미어는 분명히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캐시미어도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물론 고가의 캐시미어를 구매를 하시면 좋죠. 딱 봐도 진짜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만졌을 때 촉감도 다르거든요. 저가의 캐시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solid 패턴 혹은 큰 그라데이션 패턴의 캐시미어 머플러 추천드립니다.
유행안타는, 자, 두 번째는 이런 패턴. 이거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패턴을 houndstooth라고 합니다. Houndstooth 패턴. 정말 많은 패턴들이 있죠. 뭐 글렌 체크라든지 뭐 타탄 체크라든지 herringbone이라든지 역사가 오래된 클래식한 패턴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특히나 좋아하는 게 houndstooth예요. 그래서 이런 houndstooth 패턴은 하나 가지고 계시면 밋밋했던 그런 머플러보다는 훨씬 좀 멋스러우면서도 엄청 튀진 않는 그런 장점을 좀 살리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디자인이 계속 반복되는 이런 패턴의 경우에는 소재가 좋지 않아도 티가 잘 안 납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울인 것 같은데 폭스브라더스라는 lambswool이랑 캐시미어가 반반씩 섞인 머플러인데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소재에 크게 구애받으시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이런 패턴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린 머플러죠. 넓게 보면 좀 이런 느낌이에요. 페이즐리라고 많이 부르죠. 페이즐리. 제가 넥타이 설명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죠. 기억나시죠? 이런 페이즐리 패턴 하나 있으시면 진짜 완전 밋밋하게 입으셨을 때, 예를 들면 진짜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블랙으로 입으셨을 때, 그때도 이거 하나 이렇게 딱 둘러주시면 여러분은 파리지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페이즐리 패턴 같은 경우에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런 머플러들은 이렇게 살짝 접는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서 착용을 한다 치면 이런 페이즐리 패턴은 구겨서 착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구겨서. 이렇게 접어서 <laughs> 착용을 하시면 좀 살짝 숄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페이즐리 패턴은 구겨주세요. 이렇게 구겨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시면 훨씬 멋스럽게 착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주사니 테스티라는 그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울 백 퍼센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페이즐리 패턴도 고가의 머플러를 구매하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저가로 구매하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일론이 좀 섞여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있으시면 클래식 아이템으로 좋고요. 자, 결론적으로는 뭐 학생분들이시거나 이십 대 클로버이시면 이런 세 가지 종류의 머플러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부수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어, 삼십 대시다 그러면 조금 더 좋은 브랜드의 머플러가 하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거의 이제 패턴의 시그니처 브랜드라고 보셔도 좋죠. 버버리입니다. 버버리. 이 버버리 머플러도 정말 유행을 타지 않아요. 뭐 언제는 유행이었는데 요즘에는 안 맨다 뭐 이런 느낌이 없거든요. 항상 매년 겨울마다 매실 수가 있어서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이거 트위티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어, 캐시미어네요. 제가 알기로 사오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삼십 대이시면 좀 거금을 들이셔서 한번 사시면 진짜 거의 한 몇십 년은 매실 수 있지 않을까. 나중에 할아버지가 되셔도 그때도 아마 다들 버버리를 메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은 뭐 버버리도 나름 패턴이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체크 패턴 중에 하나를 가지고 계시면 활용도도 높고 평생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좀 캐주얼하게 매실 수 있는 머플러를 몇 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이것도 십 대나 이십 대 분들이 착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 폴로 랄프로렌 제품인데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solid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울인데 이런 랄프로렌 머플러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매시기가 좀 좋을 것 같고, 비슷한 느낌의 브랜드가 또 라코스테가 있죠. 이건 진짜 더 캐주얼하게 매실 수 있는 울로 된 머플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이런 식으로 착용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로고가 이렇게 딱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착용하면 어떤 착장에도 좀 쉽게 어울릴 수 있는 좀 캐주얼한 아이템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행안타는 유행을 타지 않는 남자의 겨울 필수템. 그 두 번째는 바로 장갑. 장갑도 이제 어, 클래식의 상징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에는 차를 많이 타고 다녀서 장갑을 잘 안 끼는데, 회사원일 때 보통 이제 대중교통으로 출퇴근을 할 때는 이 장갑을 필수적으로 제가 끼고 다니고 들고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 신혼집에는 장갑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보통 장갑을 많이 선물을 받는데 작년에 선물 받은 거 이거 하나밖에 없던데 헤지스의 장갑이에요. 헤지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헤지스 말고도 씨케이랑 닥스랑 그리고 메트로시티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장갑은 특히나 여성분들이 남자들한테 선물하기도 좀 좋으셔서 제 돈 주고 산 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고 다 선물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브랜드들은 백화점에 가면 가판대라고 하나요? 장갑들을 이렇게 놓고 파시는 코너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한 삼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요. 삼만 원대부터 한 오만 원이면은 충분히 좀 괜찮은 소재의 장갑을 사실 수가 있거든요. 장갑은 크게 봤을 때 이 겉감이 이렇게 울로 되어 있는 경우 아니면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가죽 장갑을 제가 끼고 있던 사진이 있다면 제가 여기 한번 첨부를 해보겠습니다. 없으면 여기가 지금 비어 있을 거예요. 디자인 이외에 고르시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가죽이 좀 있더라도 이 부분은 울로 되어 있는 걸 좀 선호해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겨울에 <laughs> 콧물을 좀 많이 흘리는데 이렇게 꼈을 때 얘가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 콧물이 잘 안 닦이거든요. 이렇게 좀 울 소재로 되어 있으면 콧물이 되게 잘 닦입니다. 그래서 되게 <laughs> 선호를 하고, 이렇게 끼웠을 때 요즘 장갑들은 최소한 검지손가락 끝부분만이라도 스마트폰 터치가 되게 되어 있어요. 그걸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장갑을 꼈는데 스마트폰 터치가 안 되면 진짜 뭐 할 때마다 계속 벗어야 되거든요. 굉장히 귀찮아요. 두 번째는 이 안감이 울로 되어 있는지, 장갑은 딱 꼈을 때 따뜻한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좀 안에 털이 좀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장갑들이 있어요. 온기로 인해서 따뜻해지는 시간이 필요한 장갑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 정말 무용지물이에요. 네, 그래서 스마트폰 터치가 되는지, 그리고 이제 안감이 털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갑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정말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겨울에도 briefcase를 들고 다니시잖아요. 제가 이십 대 중반에 그러고 다녔거든요. 그런 분들께는 정말 필수템이고, 이제 바닥에 얼기 시작하면 주머니에 손 넣고 걷다가 미끄러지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너무 추운 계절에는 꼭 하나씩 장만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에 그냥 대충 넣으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코트나 자켓 같은 아우터에 여기에 이제 포켓 스퀘어처럼 이렇게 꽂아주는 것도 좀 멋스러울 수 있고, 아니면 주머니에 넣으실 때도 살짝 이렇게 보이게 그렇게 넣어주시면 좀 멋스러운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다 폼이죠. 또 캐주얼한 장갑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좀 재밌는 장갑이 있는데 이것도 라코스테예요. 이거는 캐주얼을 입을 때 착용을 많이 하는 장갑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꼈을 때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장갑을 끼잖아요. 그럼 이제 소위 말하는 벙어리 장갑이잖아요 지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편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구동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평소에는 손 시려우니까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다가 아 뭔가 좀 스마트폰으로 뭔가 좀 해야 돼. 그럼 그럴 때는 벗어놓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아 손 시려 딱 끼는 거죠. 이런 재밌는 장갑도 있어요. 유행안타는 절대 유행을 타지 않는 남자의 겨울 필수템, 그 세 번째는 바로 터틀넥입니다. 지금 제가 터틀넥을 어, 네 가지 종류를 준비를 해봤는데 어, 터틀넥도 이제 하나 있으시면 좋죠. 근데 기왕 몇 개 사실 거면 좀 어떤 종류를 구비하시면 좋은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런 터틀넥이에요. 소위 말해서 이제 골지라고도 표현을 하는 울 터틀넥인데, 그냥 이제 밋밋하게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부피감이 좀 있어 보이고, 특히나 왜소하신 분들은 조금 더 덩치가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뭐 눈에 띄거나 너무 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어디에나 소화하기가 쉬우신 이런 디자인을 일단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키 컬러도 있죠. 이건 조금 더 두꺼워요. 그래서 좀 더 추울 때 입을 만한 터틀넥이고요. 이런 골지 디자인의 터틀넥은 꼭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안 그래도 터틀넥 같은 경우에는 이 목까지 옷이 올라오기 때문에 체온 유지가 굉장히 잘 되잖아요. 그래서 실내에 있을 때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이런 얇은 터틀넥도 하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좀 두꺼운 골지 터틀넥 같은 경우에는 좀 캐주얼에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뭐 위에 코트 하나 입는다든지 아니면 뭐 야상 하나 입는다든지 그런 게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 좀 패턴 없고 얇은 터틀넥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수트에도 잘 어울려요. 셔츠를 입기에는 너무 추운 날씨에 그냥 셔츠 대신 이걸 착용을 하고 위아래 셋업 수트만 입어도 셔츠를 입은 것만큼 포멀한 멋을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얇은 터틀넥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랜드 상관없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 영상에서 좀 많이 입고 있는 터틀넥인데, 이런 좀 고급 소재의 터틀넥도 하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모랑 알파카가 같이 혼용된 터틀넥인데, 앞서 보여드린 터틀넥들은 뭔가 다른 아이템들과 매치를 했을 때 좀 멋스러운 느낌을 좀 보여줄 수 있다면, 이런 좀 고급 소재와 조금 더 튀는 패턴의 터틀넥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체만으로도 좀 더 멋있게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타임옴므 제품인데 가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특히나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터틀넥 하나 가지고 계시면 그냥 이것만 입어도 다른 거 안 입어도 좀 멋스럽게 소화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롱패딩 작년에 사신 분들 올해 못 입으시죠? <laughs> 길이의 차이 보이시나요? 남성성을 강조하고 싶고 터프하다 그러시면 추천을 드립니다.
Got a little close, it almost burned us up. Made another trip around the sun. Can't stop.